안녕하세요. 켈리파 부부입니다.
켈리파 부부입니다. 아, 어색해.
<laughs> 저는 켈리고요.
전 라떼파파입니다.
고산병 생기는데?
고산병 같은데.
이 기억에서.
다시다가 없어. 다시다는 아닌데 미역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 원래 이렇게 들어가 있나? 기억이 안 나네.
계란 안 넣었어?
어, 너, 너구리에 계란 넣어 먹는 사람이 어딨어?
아! 아!
이건 너구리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 너구리에 계란 넣는다는 건.
아, 진짜 안 넣었어?
어.
아, 난 라면 계란 때문에 먹는 건데.
너구리엔 계란 안 넣어. 진짜. 너구리에 계란 넣는 거 아니야.
난 넣어.
어쨌든 내가 끓였잖아. 자기가 끓였을 때 넣으면 되고 내가 끓였을 때 안 넣는 거지. 진라면이었으면 내가 넣었어. 근데 너구리에는 너구리에
라면으로 생색내는 거야, 지금? 음, 맛이 좀 다르다.
좀 순한 맛 같아.
음, 너구리 중에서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계란 없으면 안 된다면서.
음, 맛있네. <laughs> 출발! 왼쪽으로는 사막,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진입하세요.
오른쪽으로는 지다만. 아, 그나저나 입술, 입술을 안 가지고 왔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그 다음에 분기점에서 우측으로 진입하세요.
아유.
입술 여기 있는데.
아니. <laughs> 왜 자기가 왜 웃어? 아, 전복될 것 같은데? 오, 어, 나 무서워.
와, 힘들다.
자기야, 나 무서워.
힘들다 여기도. 힘들어. 못 올라가, 못 올라가.
그니까, 와.
짠.
Yes. 짠.
<laughs> 켈리파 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켈리파 부부입니다.
아, 어색해.
<laughs> 저는 켈리고요.
전 라떼파파입니다.
사실 저희가 <laughs> 어, 같이 이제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 두바이 왔을 때부터 생각은 했는데 어, 저희도 이제 두바이에서 정착을 하면서 어, 각자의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어, 그렇게 생각으로만 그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좀 더 좀 새로운 무언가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시작을 해보자 라는 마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저희가 이제 두바이에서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습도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도 괜찮겠다 싶어서 이렇게 좀 브이로그 채널을 새로 만들게 됐고, 제 목표는 그냥 딴 거 없이 안 싸우고 끝나면 좋겠다.
음. 아, 근데 사실 지금 몇 번을 싸웠지 뭐.
<laughs> 안 싸우면 끝났어. <laughs> 안 싸우고 끝냈으면 좋겠다. 왜냐면은
매번 싸.
엠비티아이 성향도 아, 인프제, 아이엔에프제이고 이에스티제이고 너무 성향이 다르다 보니까 안, 그러니까 일상 평상시에는 싸울 일이 없는데 이렇게 여행 같은 데 오면 항상 부딪히는 마찰이 많아서 <laughs> 어, 약간 부부 클리닉 느낌의 약간 유튜브 채널?
가장 정반대.
그냥 솔직히 그냥 이 색다른 곳에서 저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공유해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아무쪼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
끝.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끝. <laughs>
<laughs> 어, no. 아, 남편의 제안으로 지금 돌산을 오릅니다. 아, 이렇게 험난한 곳입니다. 아, 신발이 나만 하질 않겠어. 와, 우리밖에 모르는 공간이겠다, 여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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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땀나요, 땀나. 아, 어때?
아,
이거지?
이거지.
아, 아, 와우.
이거지.
오, 여기 진짜 멋있구나.
그지?
와, 이거 진짜 멋있는 곳이다. 해가 너무 잘 보여요.
일몰이
일몰이 엄청 잘 보이고, 오늘 진짜 날씨가 안 좋은데도 우리 오늘 행운이다. 저렇게 조금이라도 보이니까. 고산병 생기는데? 고산.
고산병 같은데.
<laughs> 아, 자기는 아이스 아메만 있으면 돼?
음.
아무것도 안 먹어도 돼?
어.
그러면 나는 아사이 스무디 먹을게.
어, 뭐야? 이제야 찍히는 거였어. 안 찍고 있었구나.
음.
저기 보면은 사람들이 저쪽으로 돌산을 올라요. 아사이 쉐이크를 시켰고 남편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거든요. 그냥 딱 마시고 가자 오늘은. 그냥 집에서 어저께 먹다 남은 음식들도 처리해야 되고, 저번에 여기서 한 세 시간인가 네 시간 있었다가 다음날 남편 완전 꼭 내가 아까 먹자고 할 땐 안 먹고 <laughs>
어, 햄버거? 아니, 아니, 쟤네들이 먹는 거 보니까 먹고 싶어.
이래서 내가 화나요 안 화나요? 어? 아까 내가 먹고 싶다고 할 때는 난 안 먹겠다 이래가지고 아 그럼 집에서 밥 먹는 걸로 하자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이제 그렇게 마음 먹으니까 이제는 또 햄버거 먹겠다.
아, 햄버거 냄새가 나잖아.
그래서 내가 프렌치 프라이 얘기했잖아.
안 났으면은 French fry.
<laughs> 프렌치 프라이 얘기했잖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You can here, please.
Yeah, just put it here.
Ah, that is acai.
Acai smoothie, ma'am,
Oh, wow, it's nice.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and ice Americano.
Okay, thank you so much.
You welcome.
Thank you.
Okay, thank you.
와.
음, 내 거 예쁘다.
Uh, so uh, around six thirty, we will have the gorilla show and the fight show.
Ah, sure, we already saw that.
아, okay.
<laughs>
<laughs> Thank you. <laughs> 여기 커피랑 아무튼 디저트 되게 맛있거든요. 그리고 view도 되게 괜찮고, 어, 그래서 five, 뭐지?
아, 이거 자기 발때.
파이브 퍼센트라고 사막 카페 겨울에는 하고 있으니까 한번 들려보세요.